홍성호 선수가 이번 시즌 퓨처스에서는 81경기 2할 7푼대 11홈런을 기록했었던 타자고요. 투볼 투 스트라이크 걷어냈습니다. 오른쪽 뻗어가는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.
상당히 봤어요.
자, 홍성호에게 조성훈 감독 대행이 확인하고 싶었던 컨택이 됐을 때 느껴지는 파워, 홍성호가 바로 보여줍니다. 시즌 마수거리 홈런입니다. 자, 2이닝 연속 지금 솔로포를 터뜨리고 있는 두산의 타자입니다.
아, 지금 볼카운트 좀 몰리면서 힘들어지나 했었는데. 맞습니다.
예. 자, 이제 동료들에게 좀 환대를 받는군요. 이제 두 점을 추격했습니다. 3대2 스코어고요. 다시 들어올렸습니다. 홍성호의 큼지막한 타구입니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넘깁니다. 데뷔 첫 홈런에 이어서 데뷔 첫 연타석 홈런. 자, 대기만성이 눈앞에 있습니다. 홍성호가 깨달음을 얻습니다.
야, 한번 물꼬를 트더니 지금 연타석으로 홈런을 치고 있는 모습. 뭐 두산에서 오랫동안 기대하던 그런 모습인데요.
자, 바야흐로 팀이 바라던 그리고 자신이 그려왔던 그런 장면을 연타석으로 만듭니다. 홍성호.